한창 밀짚 모자 일당을 끝장내기 위해 끈질기게 따라붙던 나스 주로서그때에 에메트는 녹슨 몸을 다시 한번 일으키기 시작하는데. 다이자로나이 조이보이. 아야마리타캇타. 와다 오가이るわけな 오래 다가다 아노 히노 노 그렇게 둘이 대화를 나누는 사이 몸을 완벽하게 회복해 버린 오로 성알 배들. 조이 보이 이 오마요 오니 되테 그때 에메트는 루피의 이름을 물어보는데 오마에 에 モ키디 루비 해적왕이 될 아도코다. 그렇게 에메트는 운명임을 깨닫고 무언가를 결심하죠.